분명히 다른 역이고 다른 성격을 가진 캐릭터인데도 저렇게 비슷비슷하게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.
솔직히 말하면 기현 씨를 모르잖아요. 변신할 수 있어요?
아니요.
근데 왜 연기에서 그렇게 하려고 그러지? 못하는데. 그럼 앞으로 연기를 본인이 계속 해나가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거예요?
네. 배우로서 이제 저의 고민이기도 하고 제가 이제 한상진 배우님한테도 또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, 이제 연기를 분석하거나 작품을 들어갈 때 분명히 다른 역이고 다른 성격을 가진 캐릭터인데도 저라는 사람이 이렇게 섞여서 저렇게 비슷비슷하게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런 거를 잘 해낼 수 있는 것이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.
이런 질문도 제가 진짜 많이 받는데 대중들은 솔직히 말하면 기현 씨를 모르잖아요.
그렇죠.
이게 기현 씨인지 저게 기현 씨인지 처음에는 아무도 몰라요.
네.
네, 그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.
음,
그냥 본인을 보여주면 돼요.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독이 될 때가 있어요.
음. 아,
그런 생각 자체도 오히려 할 시간에 그냥 내 걸 더 보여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
아, 네.
과연 좋은 배우가 매 작품마다 변신하는 배우가 좋은 건지 아니면 그냥 있는 그대로 진실한 대로 내 연기를 다 이걸 보면 이경영 선배님은 항상 같은 것 같거든요.
네.
근데 이경영 선배님 보면 되게 진실해요, 연기가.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톤으로 말을 해도 사람들이 다 보는 거야.
이 새끼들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놨어? 어? 검사장이고 나발이고 이 고독한 정의의 승부사 정필우가 대학 잡아쳐넣었지. 아, 역시.
오 차장, 아니 상식아, 네가 나한테서 왜 멀어졌는지 그게 궁금해.
할리우드에도 보면 배우들이 코미디 배우는 계속 코미디만 해요. 근데 희한하게, 이상하게도 우리나라에서는 꼭 다음 작품에 뭔가 변신을 해야지만 연기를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것도 이상하다고 생각해.
아,
어떻게 사람이 변신을 그렇게 매번 할 수가 있겠어요? 난 이거는 꼭 한번 어디선가도 꼭 얘기해보고 싶었어요. 왜냐면 과연 우리가 연기를 할 때마다 매번 변신할 수 있을까? 변신할 수 있어요?
아니요. 좀 힘들 것 같아요.
못 변신하죠. 근데 왜 연기에서 그렇게 하려고 그러지? 못하는데.
아,
연기는 지금은 정말 배우들 하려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실제 배우들도 너무 많고 잘하는, 거기에 제일 잘 맞는 사람들만 뽑아서 써요.
음,
이 고민할 필요 없이 그 배역이 뽑혔으면 그냥 본인 그대로 하면 돼요.
네.
그게 더 신선하다니까. 어떤 캐릭터가 이렇게 구조화되어 있진 않잖아요.
네.
수치화되어 있지 않고 계량화되어 있지 않거든요, 캐릭터가. 그래서 이런 질문은 되게 좋은 질문이면서 꼭 한 번은 궁금한 부분이긴 한데 본인을 그냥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저를.
네, 본인이 부모님을 대할 때, 본인이 친구들을 대할 때, 본인이 나를 대할 때, 아니 본인이 본인을 대할 때, 그건 다르죠.
아, 네.
그럼 몇 가지 모습이 있잖아요. 거기서 자기가 연기를 해도 그걸 평생 전 다 못 쓰고 죽을 것 같아요.
음,
저는 배우가
네.
너무 어렵게 다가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자꾸 뭔가 깊게 생각해야지 되게 좋은 배우가 될 것 같고 고차원적인 배우가 될 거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 되게 단순하거든요. 어떤 배우가 맡았을 때 이 역할은 악역이래. 악역인데 어떤 악역일까? 근데 얼마 전에 조커라는 영화가 이번에 새로 개봉하는데 호아킨 피닉스가 이런 인터뷰를 했어요. 이번 조커를 표현할 때 그동안 잭 니콜슨이라든지 히스 레저라는 워낙 좋은 조커를 했던 캐릭터 배우들이 있었는데 자기는 이걸 너무 깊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야생에서 말라 죽어가는 늑대처럼 조커가 보여주고 싶었대.
어,
근데 난 그게 확 들어오더라고요.
To your fear and sorrow, smile, and maybe tomorrow.
말라 죽어가는 늑대의 모습. 그래서 일부러 살도 빼고. 근데 딱 그 모습을 영화 속 예고편을 딱 봤는데 정말 늑대처럼 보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형상화 시킨 거야. 그래서 저도 이번에 Welcome to Life를 할 때 산속에 혼자 사는 호랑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나는 배고프면 그냥 사냥하러 날아가면 되는데 사냥터가 널려 있어. 그냥 가만히 나 웅크리고 있는 거야. 가만히 웅크리고 있다가 보고 배고프면 먹고 배부르면 가만히 있고 이런 캐릭터로 생각하고 연기를 했어요.
잘 생각하고 밟으시라고.
누가 밟는데? 너 같은 놈은 키워야지. 우리 로펌으로 들어와라.
이러시는 이유가 뭡니까?
존경받는 놈하고는 담을 쌓아도 두려운 존재하고는 친구를 해야지. 근데 이거를 막, 지적 수준 어디까지 가고 이 배역을 옛날엔 저도 그렇게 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게 과연 그렇게 해서 과연 보여줄 수 있, 어디까지 보여줄 수 있을까? 화면이나 극에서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은 한정돼 있는데 그걸 다 보여줄 수가 없거든요.
음,
욕심이거든 그게. 그래서 연기를 할 땐 그냥 진실되게 내가 그냥 하면 돼. 난 그런 생각을 요즘 해.
그냥 하기.
물론 외국 배우들 보면 어떤 작품에서 정말 그 배우처럼 외모를 바꾸기도 해요. 막 살 찌우기도 하고 살 빼기도 하고.
그렇죠.
하지만 그 사람의 본질의 연기는 있어요. 똑같아요. 그 사람이 연기하는 거야.
음,
그렇잖아요. 너무 깊은 고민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연기할 때.
아, 네. 많은 생각이 오히려 더 연기에 방해되는 것이.
그렇죠. 연기를 할 때 그냥 연기를 하면 되는데 너무 많은 생각들을 해서 오히려 연기에 방해가 되지 않나.
아,
너무 욕심을 부리면 화가 된다.
아,
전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, 요즘.
아, 네.